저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정치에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세수 조정이에요. 지금 저는요, 세수 조정 말이 좋아 세수 조정이지 대한민국 정부 구조 조정해야 됩니다.
그렇죠. 해야죠. 그건 뭐 당연한 얘기죠.
네, 지금 기본적으로 돈이 너무 이상하게 쓰이고 있어요. 나라 세금이 돈이 600조인데, 그리고 공기업들이나 이런 거에서 지금 보세요. 공기업들이 사람 뽑을 때 생각을 해보자고요. 지역 인재를 뽑는다고 그래요.
네.
근데 제가 거기다 대고 그러면 되게 지금 상태에서 그거 반대한다라고 얘기하면, 응? 그러면 저 새끼는 지방을 다 주고 서울 중심으로 생각한다 어쩌고 저쩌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지역 인재가 아니라 그냥 지역이에요. 지역. 그러니까 지역 인재, 그러니까 이 회사가 돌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인력을 구할 수 없으면 그 회사는 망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역의 사람들을 그러니까 지역이 인재 선발의 기준이 아니라 필요한 사람이 인재 선발의 기준이어야 되고, 그 회사의 위치는 그 회사가 필요한 사람을 구할 수 있는 곳에 그 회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지역 인재 선발을 한 지가 지금 시간이 좀 지났잖아요. 그래서 지금 지역 인재들하고 뭐랑 유착될 것 같으세요?
예.
지역 업자들이랑 유착됩니다.
그렇죠. 토호 세력들하고.
네. 지금 대한민국 공기업들이나 기타 등등이 기본적으로 효율성이란 거를 팔아먹고, 지역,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마치 이런 식이에요. 혁신이나 이런 게 필요 없고 하던 대로 하면 돼. 하던 대로 하고 이거는 그냥 돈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 돈 이렇게 나가는 거고 그냥 기계적으로 하고 해도 되고 누가 해도 돼. 이 사고 방식인 거예요. 근데 누가 해도 돼 이 사고 방식이 의사까지 번진 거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의사는 보세요. 의사가 이제 수련을 하고 뭐하고 하면서 계속 이제 걸러지고 이제 실력이 걸러지고 하잖아요. 진짜 지금 상태에서 애시당초부터 어느 정도 독종, 공부를 독종으로 하지 않은 사람 들어가지도 못하고 뭐 이러면서 걸러지면서 이제 서바이빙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지금 상태에서 의사라는 전문성과 이것도 누구나 해도 된다라고 하는 사고 방식으로 지역 인재 선발을 하는 거고.
예.
그런데 이게 뭐냐면 의사뿐만 아니라 공기업들, 국가기관들 자체가 그러니까 지역을 활성화시킨다라는 명분하에 택도 안 되는 사람들이 그것도 그냥 인맥, 정치적 파워로 그렇게 자리를 차지한단 말이에요.
음.
이러면 나라 망하는 겁니다, 진짜. 이러면 진짜 나라, 이러면 진짜 망하는 거예요. 이거 꼬라지 하나하나 제가 이제 이거 선거 끝나고 나면 하나하나 다 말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어디서 무슨 일이 있었고 어떤 퍼포먼스라고 어떤 말도 안 되는 돈을 써서, 돈을 100원 쓰면 될 일을 250원 써서 일을 한다, 이런 거. 근데 이렇게 되면서 생태계라는 게 만들어지면 이걸 또 빼도 박도 못해요. 그러니까 저 공기업에서 100억짜리 일을 250억으로 지출을 해줘야 또 그 동네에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겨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대한민국의 문제는 지역 균형 발전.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노무현이 가장 큰 폐악질은 지역균형 발전이라는 미명하에 지역균형 자체를 이루기 위해서 그 기반이 아닌 그러니까 행정적인 조정으로 그걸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 지역의 하나의 생태 클러스터를 만들고 산업을 만들고 거기서 그 자체로 효과적인 무엇이 나는 게 아니라 나라 돈 쓰고 뭐를 하면 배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효율적 배려를 중심으로 지역을 살리겠다고 나오니 그러니 전부 다 지역이 정체되고 나라 자체가 작살이 나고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역균형 발전이라는 것 자체를 이루기 위해서 지역균형 전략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지역 전략이 있어야 돼요. 지역 전략이 있어야 되는데 지역 전략은 없고 지역을 어떻게 키우겠다 이런 전략은 없고 어떻게 특화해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예산 갖다 때려박고 공기업 이주하고, 그러니까 공기업을 위주로 가는 게 아니라 특별 클러스터라는 산업 클러스터를 만들어내는 어떤 식의 노력이라도 있어야 되는 건데 그냥 공기업 이전하고 제가 얘기하다가 또 이렇게 하면 또 한도 끝도 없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요번에 의대 사건, 이게 지금 의대 증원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에 가장 큰 정치적 힘은 지방 권력이란 말입니다. 지방 권력들이, 지방 권력, 지방 사학 권력이 할당을 한 거예요, 자기네들로. 근데 지금 이 사람들이 제일 착각을 한 게 의대생 생기고 의대생들 들어오고 그러는 것만 생각을 했지, 이거에 따라서 종합병원이 전공의들이 뛰쳐나가면서 이렇게 박살이 나는 것까지는 계산을 못한 거지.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나요?
아니, 전공의들이 요번에 이렇게 뛰어나가는 거에 대해서 계산이 없었어요. 이거 계산 못했다니까요. 전공의들이 이렇게 뛰쳐나가고 이제 100시간 노동, 저임금 100시간 노동을 우리 하지 않습니다 라고 다 뛰어나갈지 몰랐다니까. 그리고 이게 파업이 아니라 진짜 관둔 거라는 거에 대해서도 믿기 싫어한다니까요.
아,
저는 이런 식의 것들, 이게 의대 문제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지역균형 발전이라는 미명하에 지역 인재 선발을 한다고. 그래서 저는 그러면 지역 인재들한테 기회를 줘도 일정 정도의 퍼포먼스는 나오는 거를 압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열려 있어야 되고, 계속 매기가 이 지역의 할당도 있지만 지역 인재들이 이 지역 외 인재들한테도 실력이 안 되면 밀릴 수 있다는 압박을 줘야 되는데 이 실력이 필요 없거든요. 이런 식의 명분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명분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치가 퍼포먼스를 망각을 하고 그냥 명분을 만들어서 이게 오르니까 밀어붙이겠다는 식으로 나오면, 그러면 모든 효율성이 다 깨집니다. 국가의 효율성이 다 깨지면, 그러면 그 효율성이 깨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 우리 인생이, 우리 삶 자체가 비극으로 빠져드는 거예요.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거, 그리고 시장경제 체제라는 건 비효율을 적으로 생각하는 체제란 말이에요. 그리고 비효율적이면 국가 간 경쟁에서도 밀리거든요. 근데 어쩌자고 국가가 비효율이 온데 사가 정치가 비효율을 관장을 하냔 말이죠.
비극적인 일입니다. 비극적인 일. 그러니까 퍼포먼스와 효율을 자유민주주의가 퍼포먼스와 효율을 극대화한다라는 거, 그거를 망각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얘기를 하면서 명분론 쪽으로 이거를 민주주의를 접근을 하면, 그러면 이제 조선정치로의 회귀죠. 그리고 이제 사유재산권이라든지 누군가가 실력을 갖춘 사람의 퍼포먼스를 인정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여러분 이거 과학자분들 얼마나 지금 국방과학연구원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그게 왜냐하면 국방과학연구원에서 누군가가 R&D를 해냈어요. 그 R&D에 대한 지적소유권을 인정을 해주나요? 안 해줘요. 국가 기밀이거든요. 그럼 국가 전략자산의 R&D를 해냈으면 그거로 인해서 나중에 무기 수출을 할 때라도 옛날에 1% 매출액의 1%를 또 그 개발자한테 그거를 줬대, 인센티브를 줬었대요.
그렇죠.
그것까지 없애버렸어요. 지금 어떤 거냐면 국방과학기술연구원에 있으면서도 거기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준 상위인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연봉 100억을 줘야 돼요. 제가 봤을 땐. 연봉 100억도 줘야 되는데 그놈의 평등주의적인 다른 연구원들 박탈감 느낀다고 발목 잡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스카우트해서 나가요. 그러면 지금 프랑스가 위그노를 내쫓아놨던 거랑 비슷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야 지금 여기서 누군가가 100억 받으면 나머지 1억 받는 사람 소외감 느껴. 그렇다고 100억의 퍼포먼스를 내는 사람, 결정적인 차이를 만든 사람의 발목을 잡으면 그 사람이 왜 묶여 있냐고. 그럼 헤드헌팅 돼서 나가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뭐냐면 손흥민 같은 선수 축구요. 퍼포먼스 그렇게 하니까 몇십억 몇백억 이렇게 하는 거 다 보면서 인정하. 그런데 전문 분야에 있어서의 이게 탁월한 사람들을 발목을 잡는 방향으로 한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과학자 사회에서, 과학자 사회가 왜 과학자고 의사 여기부터가 무너지게요. 특별한 퍼포먼스를 가진 사람한테 그 특별한 보상을 야구 선수 손흥민이나 지금 뭐 류현진 같은 사람한테 하는 보상을 전문직에서 특별한 퍼포먼스를 한 사람한테 보상을 안 해주거든요. 그러면 문명을 선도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데. 그래놓고서는 무조건 강제로 한다. 국방연구소에서 산업기술 빠져나가는 거 뭐 하는 거 이렇게 하겠다. 그렇게 해서 중국이 빼간다, 뭐 미국이 빼간다 하는 거에서 저도 되게 막 얘기를 했지만 그걸 강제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보상이 있어야 우리가 묶어놓고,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인재를 길러내지 못했어도 인재를 수입을 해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한국은 인센티브 체계가 돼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그래야 창업 환경이나 그리고 과학 R&D 환경에서 인센티브 체계를 정비를 해서 우리가 이 문명 선도 국가로서의 퍼포먼스를 계속 유지하기 위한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이 조직 논리, 평균 논리로 이거를 잡아 끌어버리면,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도 기가 막힌 칼잡이가 나온다며. <laughs> 칼잡이라는 표현을 쓰시는데 수술 기가 막히게 한 사람들 나오면 그 사람 자체는, 근데 그 사람도 수가가 똑같이 묶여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계속 하겠냐고.
배출이 돼, 그런 사람들이 배출이 되고, 이 평준회귀적인 방식으로 이걸 평등하고 평준회귀하고는 다른 얘기인데, 이걸 이렇게 평준회귀적으로 국가 운영을 하면 자유민주주의 국가, 산업국가가, 이 국가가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건희 대통령이 된다. 이건희 회장이 했던 말이 맞는 거예요. 뒷다리만 잡지 말라고. 잘난 놈.
지금은 정부의 각종 제도와 정책이 기업들의 뒷다리를 잡는 형국이 많죠.
그러니까 10,000명의 퍼포먼스를 하는 한 명을 인정을 해야 된다니까요. 그거를 인정 안 하면 나라 망하는 거라고. 근데 여고 야고 그래놓고서 이 씨발 내가 요새 또 그거예요. 대장동 책이 나오지만 대장동 사건 여러분 있잖아요. 검사, 특수부 검사들 나오죠. 특수부 검사들, 기자들, 정치인들, 회계사 이런, 그러니까 문돌이들이 뭉쳐서 몇백억 몇천억짜리 퍼포먼스는 지들은 하는 거야. 국가 행정력을 장악한 문돌이 새끼들은 몇백억 몇천억을 그냥 벌어 제끼는데 이공계 사람들은 어떤 퍼포먼스를 해도 존중하지 않는 나라가 된 거라니까. 이게 제가 저도 문과인데 문돌이 이런 표현을 하면 너무 비하적인 표현이긴 한데, 지금 이 나라에서 몇백억을 가지고 몇천억을 그렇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거를 이런 식으로 보상체계가 만들어지면 나라 망하는 거다. 검찰개혁이요? 당연히 필요하죠. 대장동을 봐봐요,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사수들, 사수잖아요, 사수. 박영수, 뭐, 그리고 최재경 다 사수들 아닙니까? 어떤 역할을 하나, 거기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 아, 참. 이러면서 이제 예산은 이제 넘쳐나는 나라에서 돈은 없어지고, 돈 없다고 난리 나고, 근데 이제 퍼포먼스는 떨어지고 있고. 제1형 끝났다. 뭐가 끝났는데, 이 새끼야. 뭐가 끝났어, 뭐가. 자유통일당으로 의사들 모이는 거는 그런 일 없습니다. 차려놓은 밥상을 엎어버렸는데 뭘.